농민일보 고남숙 기자입니다. 여러분, 여성이어서 내가 여자라서 혹시 귀농을 주저하고 망설이고 계시지 않나요? 오늘 저는 만약에 내가 여성이라서 내가 여자라서 라고 망설이고 계신 분이 계신다면 이런 정도 생각하고 있는 분은 도전해도 좋다라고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나는 농촌에 대해서 동경을 해왔다. 농촌 생활에 대해서 동경을 해왔다. 그리고 1년 동안, 최근 1년 동안 농촌에 관련된 뉴스나 정책들, 아니면 농가의 어떤 이제 특산물이나 농산물 가격들에 대해서 나는 관심을 갖고 있었다 하는 분들은 저는 도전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고향이 농촌이고 어렸을 때 농사 지어봤던 경험이 있다 하면, 아니면은 뭐 그런 교육을 받아본 경험이 있다 하신 분들은 한 번쯤 도전 시도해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셋째로는 귀농하면 나는 성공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 근데 실제로 농촌 생활은 쉽지가 않죠. 근데 우리 이제 보통적으로 도시하고는 좀 다릅니다. 뭐 문화생활이나 또는 이제 안전 문제, 뭐 교통 문제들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아침 생활이 아주 중요하죠. 근데 나는 뭐 아침형이 아니야 하신 분들은 한 번쯤 고민을 해야 되지만, 아, 나는 그 정도의 문제가 아니다. 나는 새벽에 5시에 일어나고 밤에 10시에 자고 해서 나는 잘 이겨낼 수 있다 라고 자신감이 있다면, 그런 마인드가 있다면 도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넷째로, 귀농 지역에 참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인이나 친척, 일가가 있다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아직도 재래식 문화가 있고 가부장 문화 안에서 남아 선호 사상이 남아 있고, 또 여성들을 비하하기도 하고 또 차별하기도 하고, 아직도 도시에 비해서 여성에게 성희롱하는 빈도수나 증가율이 더 빈도수가 더 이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 여성들이 귀촌했을 때 성희롱에 노출됐었다고 이렇게 신고하신 분들이 사실 도시 여성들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런 것들도 다 이겨낼 수 있다 거기에 대해서 나 상처받지 않고 나 해볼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이 있다 하면 여러분들 어떨까요? 한 번쯤 저는 도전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제 아주 이건 이제 다섯 번째로 중요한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SNS나 뭐 블로그나 카페 이런 거 지금 이제 운영하고 계신다 하면 정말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이제 본인이 농사 짓는 그 농산물들을 판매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통합적으로 이용해서 지금은 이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네트워크를 많이 갖고 있다 하면 아주 유리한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내가 전반적으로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5가지 이제 뭐 오래 전부터 농촌 생활을 동경했다든지 아니면 뭐 고향이 농촌이어서 경험이 있었다든지 이런 교육을 받아본 사람이라든지 또 정말 자신감이 넘친다든지 또 지인이 있고 도와줄 멘토가 있다라고 하신 분들은 정말 여러분 내가 뭐 여자라서 내가 여성이라서 여에 머물러 있을 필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가 나는 여잔데 내가 혼자 가서 그거를 이겨내고 할 수 있겠어? 여기에서 여러분 제한하지 마십시오. 본인이 제한하면 남들도 우리를 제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도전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멋진 여성, 또 다른 여성에게 꿈을 주는 여성이 되기를 저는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보시고 정말 이거 도전했다고 용기가 났다고 또 용기를 냈었다라고 나중에 말씀해드리면 저희 농민일보에서도 여러분 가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아무 때라도 불러주시면 기쁜 마음으로 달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